칠 번, 칠 번, 허경영. 칠 번, 허경영. 칠 번, 칠 번, 허경영. 칠 번, 칠 번, 허경영. 칠 번, 칠 번, 허경영. 허경영. 칠 번, 국가혁명당.
제 공약은 전부 서른세 가지가 메커니즘 연결 연결 연결돼 있습니다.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 주니까 결혼수당을 주니까 연애수당을 주니까 또 연애비를 주니까 또 결혼할 수 있는, 또 결혼하니까 출산 비용을 주니까 또 출산할 수 있는, 아, 이게 전부 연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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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른세 가지가 쫙 연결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런 서울시장 공약 중에 헛겁수 제공하겠다. 헛겁수를 서울 수도권 이천만 명에게 주겠다. 그거 하나만 공약입니다. 어, 재산세 안 받겠다. 자, 자동차 보유세 안 받는다. 특급수 매기겠다. 내 월급 안 받고 항공비 안 받겠다. 내 돈 내겠다. 어, 이게 내 공약입니다.
칠 번, 칠 번.
누가 쓰고 있어? 예산 낭비. 예산 칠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 없어?